개별 공시지가는 표준지 공시지가로 산정한 개별 토지의 단위 면적당 가격을 의미하는데요. 이와 관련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기준 개별 공시지가에 대한 이의신청이 진행됩니다. 해당되시는 분들은 확인해 이의신청서를 제출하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기준 개별 공시지가의 조사 대상은 분할, 합병, 신규 등록, 지목 변경, 국공유지가 사유지로 변경된 토지로 개별 공시지가가 없는 토지입니다. 이번 개별 공시지가에 대해 이의가 있는 대상자라면 이달 삼십 일까지 이의신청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. 제출 방법은 마포구청 부동산정보과 혹은 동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일사편리 부동산 통합민원 누리집에 접속해 개별공시지가 이의신청서를 작성하면 됩니다. 이번 결과는 토지 관련 세금 및 각종 부담금의 부과 기준으로 활용되는 만큼 마포구청 누리집을 참고해 자세한 내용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십니까, 최장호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